선생님, 요즘에 JTBC에서 한 건 했어요.
네. 네. 한건?
예.
네.
그 김희애 씨 나오는 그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.
부부의 세계. 예, 예.
예. 지금 시청률이 10%가 넘어갔거든요. 예, 예.
오, 그래요.
이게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, 김희애하고 이제 김희애 남편이 있어요.
네. 음.
그리고 그 사이에 아들이 하나 있고.
네.
근데 김희애가 어느 날 남편이 바람핀 것 같은 거예요.
재밌지, 그럼.
예, 그래가지고 이제 남편 주변에 있는 세 여자를 의심을 해요.
네.
근데 알고 보니까 남편이 바람피고 있는 여자는 세 여자 다 아니고 그 세 여자 중에 한 명의 딸이었던 거예요.
네. 오, 대박.
딸이었는데 더 대박인 거는 그 딸이 임신을 한 거예요.
예. 네.
근데 김희애 절친이 있었는데 그 절친이 남편 문자 메시지로 김희애 동선까지 막 다 보고 일일이 보고 하면서 들키지 마라 이러고 김희애가 그 어떤 뭐지?
네. 음. 음. 음.
어서 하여간 사진을 발견했는데 김희애만 모르고 이거를 그 여자 셋이랑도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.
네. 네네.
주변 사람들이 다 속인 거죠.
김희 한 명을?
예.
네네.
그 김희애가 이래요.
네.
모든 게 완벽했다.
음.
모두가 날 완벽하게 속였다.
네.
막 이렇게 김희애 씨 연기 또 되게 잘하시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서 이제 막 근데 또 아들하고 이 김희애 남편하고 또 사이가 좋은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아 이혼하기도 그 모습을 보니까 이혼하기도 그렇고 그랬나 봐요.
어, 예. 음.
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김희애가 어떤 큰 가정의학과 병원의 부원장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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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리고 그 뿌락지 역할을 했던 그 친구는 그 큰 병원 아래 산부인과 의사고, 이 그 상간녀 이 여자가 임신 중절 수술을 하려고 와요.
음.
그 산부인과로.
네.
근데 김희애가 안 해주면 안 된다고.
네네. 음, 음.
그러면서 이 남편한테 이 상간녀가 임신한 사실을 한번 말해보라고.
네네.
예, 그러면서 그 남편의 어떤 행동을 관찰을 하는 건가 봐요.
네네.
어떻게 나오나.
어떻게 나오나?
예, 상간녀를 택할 것인가, 나를 택할 것인가.
간 보는 거지 뭐.
예, 그러면서 남편한테 그래요.
네.
당신 여자 있지.
음. 음.
솔직하게 말해.
음.
솔직하게 말하면 모든 걸 다 용서해 줄게.
음.
그런데 남자가 아니라고 딱 잡았대요, 또.
음.
너무 재밌어요.
<laughs>
이 작가분이 너무 잘 쓰신 것 같아요.
음.
정말 쫄깃쫄깃하더라고요.
음.
보는데. 근데 선생님 있잖아요.
네.
이게 지금 궁금한 게 한 네 가지가 되거든요.
음.
이걸 보면서.
네네.
도대체 누굴 믿고 살아야 되는 건지.
그러니까 하나씩 물어보세요. 1번.
아, 네.
예.
1번은,
예.
아, 일단 그러면 이거 지금 김희애가 이 행동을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요?
네. 네.
이렇게.
뭐 잘하고 있는 거냐?
예.
뭐 잘한다 잘못됐다 뭐 할 이유는 있나?
그러니까 내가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지.
음. 아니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뭐 남편한테 네 여자 있지라고 물어본 거라며.
네.
근데 뭐 드라마에서는 안 그럴 거야 분명히 드라마니까.
어,
근데 남편이 갑자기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라고 싹싹 빌 수도 있잖아.
그렇죠.
그럼 김희애가 잘한 거네.
물어본 거는 아, 그렇죠.
네, 예, 뭐,
근데 그 임신 중절 수술을 못하게 하고 뒤에서 몰래 나를 선택할까 상간녀를 선택할까 그렇게 하는 거는 그런 행동은 어때요?
네, 음. 그건 사실 뭐 좋은 거는 좋다고는 볼 수는 없죠. 그거 간 보는 거잖아.
아, 그렇죠.
남편의 충성도를 테스트해 보는 거잖아요. 예, 충성 테스트는 언제나 예, 나에게 화살로 돌아온다.
아, 네. 아,
예, 뭐 그런 공식이기 때문에 다음 드라마에서 이제 작가가 좀 현실성이 있으신 분이라면 김희애가 이제 스스로 본인에게 화살을 쏘는 장면을 아마 연출할 겁니다.
예, 예, 예.
예,
아니면은 이제 뭐지? 그러니까 간 보는 거 아니면은 남편에 대한 복수일 수도 있어요.
음, 네, 그럴 수도 있죠.
남편을 괴롭히려고.
그 괴롭히는 자체가 이제 뭐 그 괴롭히는 것도 이제 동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너 엿먹어봐라라고 하는 이유는 아닐 거야.
네네. 음, 음,
분명히 자기에게 무슨 이득이 있어야만 그 행동도 하는 거예요.
어,
예, 그 남편을 괴롭혀서 어떤 이득이 있길래?
뭐가 있을까요?
뭐 그 여자 정리하는 거겠지. 네, 그냥 괴롭게 만들어서.
아, 괴롭게 만들어서 바람 피면 이렇게 힘들구나.
음, 음, 음.
그걸 깨닫게 하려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아,
예, 그리고 나에게 좀 더 충성해라 뭐 이런 의미겠죠.
아,
예. 그래서 사실 김의 행동이 잘했다 잘못했다 할 수는 없다.
음,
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상황을 어떻게 끌고 가는 힘이 있느냐 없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지.
음,
어떤 사람이 이 행동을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지. 이 상황 행동만 가지고 볼 수는 없다.
어,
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.
네네.
전교 1등 하는 친구가 나와가지고 뭐 농구를 1시간 하고 들어와요.
네,
그거 뭐 잘잘못 얘기할 수 없잖아. 오히려 농구 1시간 하고 들어왔어 그러면 오늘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받으니까 머리 식히고 왔어 잘했어 이럴 거 아니에요?
네,
근데 꼴찌하는 애가 나 공부할게 일어나서 농구 1시간 하고 와.
네.
그러면 욕먹을 짓이잖아. <laughs> 예.
어,
책상에 앉아있어야 될 놈이 나갔다 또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, 또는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, 여기에 행동이 잘했다 잘못했다 따질 수 있는 거죠.
네네. 아, 음,
뭐 이 행동이 꼭 옳다 그르다는 판단할 수 없어요.
음.
이게 뭐 법적으로 문제된 행동도 아니잖아, 김의 행동이, 그죠?
그쵸.
예, 또 법에서 꼭 이렇게 해라 이라고 정해진 건 또 없잖아요.
네. 없죠.
그래서 상황과 김희애 씨가 어떤 갖고 있는 그런 내공, 자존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부딪히느냐가 이제 그 결과를 나타내겠죠.
네, 네.
그 결과가 이제 긍정적이라면 잘 됐다.
음, 음.
그렇지 못하면 그렇지 않다.
아, 이게 좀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.
예. 그래서 어렵죠, 당연히. 이게 답이 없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.
예.
답이 있으면 안 어렵죠.
아,
A라는 행동을 하면 무조건 B라는 결과가 나온다라는 답이 있다고 그러면 얼마나 쉽겠습니까?
음, 음,
근데 인간관계라는 게 그렇지가 않다고요.
어,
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 행동의 결과를 끌어당길 수 있느냐 없느냐.
음,
아니 머리 좋은 놈은 1시간 앉아 있어도 뭐 영어 단어 100개 외우는데 머리 나쁜 놈들은 막 10시간 앉아 있어도 100개 외우기 힘들잖아요.
네, 네, 음,
그 똑같이 그 앉아 있는 시간이 똑같이 1시간 앉아 있다 그래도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결과가 차이가 나죠. 예.
음,
또 똑같이 IQ가 좋다 그래도 똑같이 공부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나이트클럽에서 해.
어, <laughs> 아,
어떤 사람은 도서관에서 해. 완전히 또 다르잖아, 상황이. 그런 것처럼 이 행동이 옳다 그르다 판단할 수는 없어요.
어.
음.
이게 그 김희애가 원하든 원치 않든 이제 남편이 돌아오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
네. 음. 어쩌면 더 이제 악화될 수도 있죠.
아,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 남편이 확실하게 100% 이런 이 상황에서 남편이 확실하게 100% 돌아오게 하는 그 나의 어떤 행동 지침 같은 게 있을 수 있을까요?
네. 네네. 네.
이런 상황에서 내가 김희애예요.
네. 음.
예, 아내인데 남편이랑 그 부부로 살다가 이런 상황 똑같이 발생을 했어요.
음, 음.
예를 들어서 아니면 비슷하게.
네네네네. 네. 네.
이때 나는 내가 어떻게 하면 남편이 100% 돌아올 겁니다. 이런 거.
야, 일단은 상간녀가 누군지 알잖아.
네.
상간녀부터 조져야지.
아,
예. 일단 첫 번째. <laughs> 상간녀가 누군지 명확히 알잖아.
아, 네.
그리고 시간이 오래 흐른 게 아니잖아. 상간녀를 알고 나서.
어, 네네네네.
누군지 명확히 알잖아.
예, 예.
일단 상간녀부터 조져야죠.
어, 네.
예. 그리고 두 번째. 이 남편이 지금 만나는 사람이 친구의 딸이란 말이에요.
네. 예, 예.
자, 이게 또 주목해야 됩니다.
어,
예, 왜 이렇게 어린 여자를 만날까? 그러니까 남편의 기질과 기질이 그렇다는 거예요.
음, 음,
남편은 되게 에너지를 쏟고 이렇게 뭐랄까 딸 같고 막 이쁨 받고 싶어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끌린다는 얘기거든. 예.
음,
근데 김희애가 직업이 이제 의사고, 예, 직업이 의사고, 예, 가정의학과 부원장이라고 연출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드라마 정확히 안 봤지만 아마 연출상 좀 이렇게 뭐랄까 자존감 높은 여자가 나올지도 몰라요.
네. 저, 부원장. 예. 예, 예, 예. 네. 예.
예. 그리고 또 그런 상황에 있어서는 이 김희애 씨가 아마 사랑받음에 대한 약간의 그 뭐랄까 거부증?
네.
그 좀 과도한 독립성?
어,
이런 게 아마 작가가 그려내지 않을까 싶어요.
등장인물 거기서 보니까 그 어렸을 때 가정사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걸로, 예.
네. 음. 네네. 예, 맞나요?
네.
예, 예, 작가가 그럼 잘 그려낸 거고, 김희애 씨가 뭐 과도한 독립성, 또 의존성에 대한 거부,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.
어, 네, 그런 것 같아요. 예. 아,
그러니까 첫째, 상간녀를 떼낸다.
음,
두 번째, 남편한테 팍 의존해야 됩니다. 누구처럼?
음.
딸처럼.
그,
그러니까 김희애 씨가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온다 그러면, 예, 오늘부터 남편분 딸하세요!
네, <laughs> 네.
이럴 거예요.
어, 음.
남편이 그렇게 막 애정을 쏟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김희애 씨가 너무 독립적이고 강하기만 해. 그럼 애착을 못 느끼지, 남편 입장에서.
아, 맞네.
예, 다 상대적인 거거든요.
네네.
의존성은 무조건 나쁘다는 아니에요. 의존성이 필요해요, 때로는.
예. 네.
어떤 사람에 따라 다르죠.
음,
그럴 때는 팍 의존해가지고 남편분 따라하세요. 이렇게 제가 조언을 하겠죠.
예. 이 남편 또 직업이 영화 감독이에요. 예. 되게,
또 약간 감독이라는 스타일이 그렇잖아. 약간 통제자의 형이잖아.
음.
예. 네.
아.
딱 이렇게 진두지휘하고 그러잖아. 야, 이거 작가가 잘 그려냈구만.
음. <laughs> 너무, 너무 아다리가 딱 맞는다.
네.
심리학적으로 봤을 때도.
그러니까 극작가들이 이게 잘 그려냈기 때문에 그게 리얼리티가 확 오는 거예요.
예.
여기서 만약에 이제 그 작가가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남자를 뭐 공무원으로 만들어 놓는다든가 뭐 이 김희애 씨를 뭐 일반 주부로 만들어 놓는다든가 이러면 이게 또 이런 스토리가 또 안 간다고.
음. 음.
예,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딱 진두지휘하고 통제력이 강한 사람이고 또 김희애 씨는 또 직업상 또 자기 살아온 배경상 독립성이 강한 사람이고 그래야 바람이 나도 이게 딸 같은 사람하고 바람이 나고 이렇게 되는 연출되는 거죠.
이, 어, 이거 그냥 쓰는 게 아니구나.
아, 그럼요. 작가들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인데.
어,
이 사람들 거의 뭐 정신분석가예요. 또 작가 수업을 하는데 정신분석학을 배웁니다. 또.
어,
예, 작가 드라마 수업, 작가 수업하는데 정신분석학을 배운대요. 예.
그래서 이렇게 몰입이 되는구나.
아, 그럼요. 현실감이 있으니까.
음. 그러면요.
네.
이 남편은 왜 나 바람 피는 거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는 건가요?
네. 음.
김희애 씨가 당신 여자이지.
음.
솔직히 말하면 모든 걸 다 용서해줄게. <laughs> 이러시거든요.
아니, 그래, 나 바람펴 라고 얘기를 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.
네. 아,
이게 좋은 행동은 아니잖아. 죄졌잖아.
그러면은 그 김희애를 사랑하는 거예요?
아니, 뭐, 사랑하고 안 하고 떠나서.
네.
사랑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도둑놈한테 가서 너 도둑질했지?
예, 예.
그러면 네! 이럴 사람 얼마나 있어요.
아, 그냥 그런 거예요?
죄책감이죠. 예.
아,
본인도 본인 스스로 이게 좋지 않은 행동이라는 거 알고 있을 테고, 너 죄졌지? 그러면 네! 죄졌습니다! 라고 할 때는 어떤 놈이에요? 감옥 가고 싶은 놈들만.
어,
그래서 만약에 김희애가 와가지고 당신 바람 폈지? 그래! 라고 하면 그 다음 대사가 뭐냐면 그러니까 이혼해!
네.
이렇게 나온다고.
아.
음,
근데 이래요. 남편이 그런 대사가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근데 미치겠는 건 김희애랑 상간녀랑 이 두 여자를 동시에 같이 사랑한다고.
음, 음. 아, 참, 그렇지. 사랑이라는 게 그래요, 원래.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게 어떤 사람들은 딱 요 사람만 좋아해야 되고 다른 사람 좋아하면 싹 갈아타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.
네. 응, 응, 응. 네네.
예, 에너지가 큰 사람들은 두 명, 세 명 사랑할 수 있어요.
원래 그래요.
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래요. 다 그래요. 예.
그러면 아, 이 상황에서 김희애 씨는 누굴 믿어야 돼요?
음, 네. 믿지 마셔야지.
뭐, 그러면은 너무 외로울 것 같아요.
네.
진짜 내가 이런 상황을 당했다면은 다 나를 속였거든요. 주변 사람들이.
네네.
게다가 절친까지도.
네.
그러면, 아무도 안 믿고 살아요. 남편도 안 믿고.
그러니까 이게 또 착각이에요.
네,
모든 사람들은 다 정직할 것이다.
네,
모든 사람들은 다 선할 것이다. 악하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이만큼 일부일 것이다.
네, 네, 네.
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. 모든 사람들은 다 악인이 될 확률이 높고요.
음,
모든 사람들은 다 거짓말할 확률이 있고요.
어,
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나쁜 놈이 될 확률이 있어요.
어,
예, 우리가 운전을 한다면 교통사고를 감수한다는 얘기예요. 그죠?
네, 네.
어떤 차들인지 다 교통사고 날 가능성은 있어요.
음,
그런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 다 악인일 가능성이 있어요.
어.
이거를 염두하고 살아가야 돼요. 그러니까 안 믿는 게 정상이에요.
그럼 너무 삭막한 것 같아요.
그럼 누구만 믿어야 돼?
나만 믿어야 돼요?
그렇지. 그래서 용기가 필요한데 악마조차 사랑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.
근데요, 예수님은 그러셨잖아요. 희망, 소망, 아, 믿음, 뭐였죠?
믿음, 소망, 사랑?
네,
<laughs> 믿음, 소망, 사랑 중에 뭐가 제일이다?
사랑.
그렇죠.
아,
그 고린도전서에 나온 얘기인데, 예. 믿음, 소망, 사랑 중에 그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. 예. 왜 사랑이 없으면은 믿음도 소망도 없어요. 예. 그러니까 악마조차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용기.
가능한가요?
예?
가능한가요?
가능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와서 상담받고 하시는 거고, 이 영상 보고 해결되는 거고, 오케이, 내 남편 좋아, 악마야.
어, 어, 어. 어,
나 근데 악마라도 나 사랑했어.
그런 거구나.
네.
그러면 마지막 질문.
네.
네. 내가 지인이나 친구, 지인의 남편 혹은 친구 남편의 불륜을 목격했을 때 이거를 그 아내한테 알려주는 게 좋은가요?
네. 네.
안 알려주는 게 좋은가요?
아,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
네. 어,
<laughs> 왜 그러면 이게 또 상황 때문이에요.
어쩌? 네.
예. 상황이 예를 들어 남편과 아내의 사이가 어떤지, 둘 사이가 어떤지, 또 남편에 둘러싼 상황이 어떤지, 상간녀와 남편의 관계는 어떤지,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분석이 돼야 이제 결론이 내는 거고, 꼭 알려줘서 좋다, 안 알리면 좋다, 이런 법은 없습니다.
네. 음, 음, 음,
그럼 답을 못 드리겠어요.
어, 어,
예. 예를 들어 이런 경우죠.
네.
남편이 상간녀하고 사이 별로 안 좋아.
예.
그 아내하고 원래 사이가 좋았어.
네.
근데 잠깐 무슨 상황 때문에 남편이 좀 정신 딱 홀려가지고 이렇게 서로 빠졌단 말이야. 이제 여기 등장인물이 김희애 씨인데, 아니 만약에 김희애 씨가 와서 날 꼬신다, 나 감당할 자신 없다고.
네. 네. <laughs>
<laughs> 그런 경우에 저도 호로록 넘어갈 수 있겠죠.
네.
그런 경우에 이제 제 친구가 제 아내한테 알렸어요? 그럼 빨리 정리가 되는 거지.
네.
예. 그런 경우에는. 나도 아이고 내가 잘못했다 이걸 아니까.
오, 네.
예. 근데 예를 들어 아내하고 나의 사이가 되게 안 좋아.
네, 네.
막 이혼을 하니 마니 막 이러고 있어.
예.
그 상황에 이제 막 천생 배필 같은 상간녀를 만났어. 그런 경우에 딱 알린다?
어, 예.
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혼에 더 불 붙여주는 꼴이에요.
예, 기름 붓는 거죠.
예.
그러면 괜히 나만 원망됐죠.
그렇죠. 차라리 모르고 넘어갔으면 하고 아내한테 또 원망 듣는다고.
음.
친구는.
근데 이게 알리자니 그렇게 알렸다가 불붙는 격 될 것 같고 안 알리자니 그 부인 볼 때마다 죄책감 들고 막 이래요.
네네.
네.
예, 그래서 그냥 아휴, 니네 인생 니네가 살아라 라고 이제 그냥 내버려둬야 돼요. 이거 괜히 뭐 나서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, 예, 뭐 알려도 좋은 것도 없고 안 알려도 좋은 것도 없고 그냥 내버려 두셔야 돼.
근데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, 그러니까 내 남편이 나 몰래 그렇게 두 집 살림을 하거나 상간녀를 만나고 있는데 내 친구가 그거를 알고 있었다면 이 김희애 씨가 극 중에서 살인 충동을 느껴요.
예. 그렇게 될 수 있겠죠. 예.
예. 그러면 거꾸로 생각하면 나는 주변 사람이 나한테 알려줬으면 좋겠거든요. 예.
그 이제 본인이니까 캐릭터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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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.
네.
만약에 저 같으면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제 김희애 씨가 아니라 김희애 씨 남편한테 찾아가겠지.
네.
그래요. 예.
아.
야, 너 그러고 니 이러면 안 된다. 하지 마라. 그만해라. 이런 얘기를 하겠죠. 김희애 씨가 아니라.
아.
그리고 상간녀와 남편 사이를 둘 정리하는 걸 제가 돕겠죠. 야, 이 새끼 하면서 소주 한잔 하면서 막 너 그러면 안 된다 막 얘기하고 빨리 정리해라.
어.
그리고 조강지처 아니냐.
음.
그리고 좀 그런 부부상담 받아봐라 막 이런 얘기도 할 테고.
음.
예, 김희애 씨한테 알리는 게 아니라 그 김희애 씨 남편한테 찾아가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뭐라고 하겠죠. 예.
아. 그러면은
그게 제일 현명하겠네요. 예.
이 부인한테 몹쓸 짓 하는 건 아니죠? 알리든 안 알리든.
몹쓸 짓이라고 또 할 것도 없는 거예요. 예.
음.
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모르니까. 예. 본인 같은 경우 알려줬으면 좋겠다고 그랬다며.
네.
그러면 본인 케이스라면 이제 알려줘야 되는 거고.
어,
예. 다른 사람 같은 경우는 왜 알렸니? 결국 이 소리까지 듣는 데니까.
맞아요. 그런 분도 계시겠죠?
김희애 씨가 옛날에 나온 드라마 그 중에 그 내 남자의 여자라는 드라마가 있어요.
어.
거기에서는 김희애 씨가 상간녀로 나와요.
아.
근데 그 배종옥 씨가 이제 본초로 나오고 그 배종옥 씨의 이제 언니가 김희애 씨와 그 김상중 씨가 이제 바람 피는 장면을 봐요.
어. 어.
그러고 나서 막 이렇게 확 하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김상중 씨하고 그 배종옥 씨하고 둘이 부부였는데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좀 뭐 권태기?
네. 음. 권태기.
권태기 이런 게 좀 왔었거든.
네네네.
그런 경우에 이제 오히려 이거를 알린 바람에 오히려 둘이 깨지는 상황이 나타나요.
아.
예. 외도 사실 알게 돼서 둘이 깨지는 상황이 나타나. 예.
이것도 이제 남 일인데도 봐가면서.
봐가면서 해야 돼. 예. 어쩔 수 없어요. 딱 이거는 이거다라는 정답은 없어.
음.
예. 그래서 유일하게 진리는 case by case.
아.
네.
유일한 진리는 case by case. 네.
알겠습니다. 앞으로 이 드라마가 어떻게 전개될지 참 궁금하네요.
예, 부부의 세계라고 그랬나요?
네.
예, 부부의 세계를 연출하신 그 연출자분, 작가분에게, 그 감독분에게,
네.
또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<laughs> 전 보지 않았지만 봐야겠네요.
진짜 잘 썼어요.
예. 이제 좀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좀 리얼하게 쓰신 것 같네.
네.
예. 그리고 다음 편도, 예, 많은 흥행하길 기도하겠습니다. 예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